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몰드 소개를 해볼 거예요. 몰드가 제가 민, 미사사에서 산 거 몇 개랑 제가 뜬 거 몇 개가 있어요. 일단은 이렇게 큰 천점 통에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조금 잘 안 닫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서 닫혀준 거지 지금도 잘 안 닫혀 있어요. 많아요, 되게. 교환할 때 몇 분 드린 것 같은데. 네, 일단은 시작해볼게요. 몰드가 몇 개인지도 하면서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미사사 몰드부터. 막 꺼내면 먼지가 묻더라고요. 미사사 몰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제가 뜬 몰드는 조금 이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는 음, 아이스크림 몰, 아이스크림이랑 아이스크림 콘 몰드예요. 이거는 미사사에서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생크림 몰드. 이거는 제가 초보자용으로 샀을 때 있었던 생크림 몰드입니다. 다른 것에 비해 살짝 굵어요. 얘가 좀 깊어가지고 보시면 이게 제일 작은 거예요. 한번 뜬 거 보여드릴게요. 자, 어, 여기 있었나? 어디? 아, 여기 있다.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로도 제가 잼쿠키 만들었었어요. 제일 작은 거가, 어, 좋다. 진짜 작아. 이거 그때 초보자용으로 나왔을 때 미니어처 전용 그거 점토로 이렇게 됐고요. 모데나 같죠? 초보자용 들어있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와플 파이? 아, 이게, 이게 와플이고 이게 파이 몰드예요. 파이 몰드. 그리고 이거는 와플, 와플 몰드. 그리고 이거는 배추 몰드. 되게 이게 진짜 같아요. 제가 뜬 거 있는데 거의 몰드 뜬 거는 거의 여기에 있어요. 네, 여기 있거든요. 이렇게 있습니다. 다섯 개, 미사사 몰드는 다섯 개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뜬 거, 이거는 깊은 그 그라탕 몰드 있죠. 그라탕 그릇이. 근데 몰드랜다. 보여드릴게요.
어, 붙었다. 어, 이거예요. 요거. 요거고요. 이거는, 아, 물결. 물결이에요. 물결. 이거는, 이거는 뭘까? 아, 이, 이거랑 좀 비슷한 게 있는데, 이거는 아마도 뭐지? 좀 봐야 돼요. 아, 맞다. 어, 요거 같아요, 요거. 그리고 이거는 쟁반인데 그거 썼어요, 하나. 하나 있었는데 그냥 썼어요. 체리빵 점토 만들 땐가 그때. 아, 체리빵 만들 때. 그리고 여기에다가 컵을 했었는데 그 컵이 너무 깊, 너무 깊어가지고 이걸 너무 얇아요. 그리고 이거는 음 어디 갔지? 음, 네, 이거예요. 이거 아닌데? 이게 아닌데? 어, 그게 아, 요거였다. 요거예요. 요거. 그리고 얘가 아, 화면이 왜 이러지? 좀 이상하죠? 네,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요. 어, 찾기가 힘드네요. 이거예요. 이거고요. 네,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여기에는 왜 이러지? 그리고 이거는 음, 이거예요. 이거는 요거고요. 그리고 얘는 낮은 그라탕 그릇인데요. 그게 그냥 복제한 거 보여드릴게요. 살짝 구멍이 좀 뚫렸어요. 제가 잘 못해서. 요거는 어, 요거는 어딨냐? 이거예요. 이거고요. 얘는 네모난 거. 이거 지금까지 지금 복제한 걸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거는 그 깊은 밥그릇 같은 그런 거예요. 아, 아까 전에 여기서 봤는데 이건 복제를 안 해놓은 것 같아요. 아, 찾기가 되게 어렵네요. 이렇게 복제한 게 왜 안에 들어가 있지? 하여튼, 아, 여기 있다. 여기. 이거고요. 이건 왜 나와 있니? 그리고 이거는 음, 여기 있다. 이거예요.
이건 반달 그릇인데요. 이거고요. 어메야. 이거는 음, 이거 엄마야. 얘가 쓰러질 것 같네요. 이거예요. 몰드 소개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뒤늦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거는 뭔지는 모르겠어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똑같은 걸 두 개 한 것 같은 느낌? 네, 그런 것 같아요. 왠지? 왠지 그런 느낌? 그리고 이거는 그 뭐지? 어머, 네모난 사각 접시인데요. 이거예요. 그리고 이건 스댕인데, 스댕 그릇인데 이건 복제하시지 마세요. 이거를 복제를 했어요. 근데 레진 넣기가 진짜 힘들어요. 너무 얇아서 이거를 이렇게 벌려서 해도 안 돼요. 너무 얇아서 이렇게 막 접히고 그래서 진짜 안 하는 게 나아요. 되게 음, 좀 낭비? 낭비했어요. 그리고 이거, 이거는 이거고요. 얘는 조그만한 거. 조그만한 건데요. 음, 이건 좀 찾기가 힘들어서 그냥 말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왜 이러지, 정말? 네, 일단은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 되네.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건 열네 개로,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개예요. 열아홉, 아, 네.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네, 잘못 쓴 것 같은데 스물여섯 개예요. 다시 해볼게요. 네, 이십육 개가 맞아요. 음, 얘를 차곡차곡 쌓아볼게요. 다른 거 그릇 같은 거는 지금 거의 좀 복제를 해놓은 상태라서 그릇을 밑에다가 해놓을게요. 그릇을. 그릇을 밑에다가 하고 위에 밑에다가 원래는 이런 거 미사사에서 산 거를 넣었는데 꺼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릇을 위에다가 이렇게 쌓고 있어요. 쌓아야지 이게 들어가서 그럼 안 들어가요. 엽.
네, 이렇게 했는데 옆에서 보시면 조금 나왔죠. 그리고 이제 뚜껑으로 이게 막 이렇게 닫아도 위로 막 올라와요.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몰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